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 오늘 또 복면가왕에 있는 분 있잖아요. 제가 구걸을 했거든요. 그냥 좀 구걸인데 근데 그 밑에 키키키님이 구걸 역겹다 마크나 하러 가라. 기뜻 이게 뭐냐? 아휴, 아휴, 니나 역겨워요. 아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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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플 단 사람이 너무 역겹네요. 아휴. 그래서 제가 저기요, 키키키님 악플입니다. 말할 때 생각하고 말씀해주세요. 유연유 도리 생각. 그리고 키키님이 야, 유연유 도리 생각하는 건데 너가 비읍 시오시겠지. 이거 욕입니다. 이거 욕입니다. 이거 욕입니다. 이거. 그래서 제가 지금 50초 전에 응 아니야 역겨운 건 너, 응 아니야 역겨운 건 너고 신고임 수고. 그리고 비읍 시옷은 뭔 말인지 알아? 장애인 무시하는 말이야. 그럼 장애인 무시했으니 구독자한테 알릴게. 그리고 이거 사이버 수사대가 보면 너 끝장이야. 수고. 네. 네, 이거 사이버 수사대가 꼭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여러분 꼭 신고해주세요. 요즘에 이런 사람들 되게 많거든요. 한 어떤 김하나님, 뭐 어떤 A팀 말고 유튜버 김하나님도 언제 악플 읽기 하다가 화나서 울으셨거든요. 전 그거 보고 되게 마음 아프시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와, 악플로도 진짜 역겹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여러분, 말 한마디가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키키키님, 제발 말조심 좀 해주시고요. 제발 악플러님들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. 여러분이 마법사가 아닌 거 아는데 그 악플러들이 다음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시대에. 아유. 그러면 여러분 안녕.